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-아세안 연구소, 그러니까 한국과 아세안의 상생 번영과 미래 비전을 연구하는 연구소의 소장 김 박사입니다. 다가오는 십일월 아세안 십 개국 정상과 문재인 대통령이 한자리에 모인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제일 차 한-메콩 정상회의에서 이 특별한 만남이 진행될 예정인데요. 대체 아세안이란 무엇이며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제일 차 한-메콩 정상회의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갈지 궁금하시다고요? 그럼 지금부터 저 김 박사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시죠. 먼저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에 대해서 알아보죠. 이번 회의는 현 정부 들어 국내에서 개최되는 최대 규모의 국제회의이자 부처, 지방자치단체, 공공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국가 차원의 큰 외교 행사입니다. 아세안 십 개국의 정상들과 대표단, 양측 국민들, 기업인 포함 약 일만 명의 인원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국과 아세안 대화관계 수립 삼십 주년을 기념하여 개최되는 이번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는 그 명칭만큼이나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사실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는 이번에 처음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. 이미 앞서 이천구 년 제주, 이천십사 년 부산까지 두 번에 걸쳐 열린 바 있는데요. 이천십구 년에 열리는 이번 회의를 포함하면 아세안의 대화 상대국 중 유일하게 세 번의 특별정상회의를 모두 본국에서 개최한 국가가 됩니다. 우리 정부에 대한 아세안의 굳건한 신뢰와 지지를 반영한다고 할 수 있죠.
사람과 사람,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사람 공동체.
더불어 이번 회의는 이천십칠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신남방 정책에 대한 아세안의 지지를 재확인하고 더욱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며, 경제협력, 문화인적 교류, 안보 평화 등 균형 잡힌 실질 협력을 도출하고 미래 동반 성장의 파트너로 꼽히고 있는 아세안과의 관계를 더욱 굳건히 하게 될 자리가 될 것입니다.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 아세안 정상이 모인 회의에서는 어떤 의제를 다루게 될지 알아볼까요? 이번 회의에서는 지난 삼십 년간 한 아세안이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짚어보고 사람, 상생 번영, 평화 공동체로 대표되는 한 아세안의 비전을 더욱 강화하게 될 텐데요. 먼저 진정한 사람 공동체의 실현을 위해 한 아세안 사람들이 서로의 나라에 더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제도를 개편하고, 함께 손잡고 번영으로 나아가기 위해 경제협력 기반을 구축하고 미래의 산업 역시 논의할 예정입니다. 또한 더욱 평화롭고 안전한 아시아를 만들기 위해 한 아세안이 공동으로 기울일 수 있는 노력을 이야기할 것입니다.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뜻깊은 이유 하나 더! 한국과 아세안 십 개국 국민들이 모두 참여할 수 있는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행사 개최지인 부산을 넘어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리기 때문입니다. 음식을 통한 흥겨운 축제의 장을 여는 한-아세안 푸드 스트리트, 한국과 아세안의 정상급 아티스트가 멋진 축하 무대를 펼치는 아세안 판타지아는 물론이고 분야별 각료회의를 포함한 각종 부대 행사 삼십여 개가 전국적으로 개최되고 있으니 여러분도 함께 즐기며 아세안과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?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는 한-아세안 국민을 한 걸음 더 가까워지게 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.
나는 아세안 정상들과 함께 한 아세안의 새로운 삼십 년, 대한민국의 새로운 백 년을 시작하고 싶습니다. 아세안의 하나된 힘으로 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이 앞당겨지길 희망합니다.
그리고 이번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연계하여 제일 차 한-메콩 정상회의가 십일월 이십칠일에 부산에서 개최됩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장관급으로만 이루어졌었던 한-메콩 협력이 정상급으로 격상되어 열리는 첫 번째 회의입니다. 메콩강을 이웃한 오 개 국가는 아세안 중에서도 현재 고속 성장 중인 나라인데요. 잠재력이 더욱 기대되는 지역인 만큼 이번 정상회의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자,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부산에서 열리는 이천십구 한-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제일 차 한-메콩 정상회의. 대한민국과 아세안이 상생 번영의 동반자로서 한 번 더 발돋움하게 될 이번 자리, 여러분도 기대되시죠?